하나님 아버지, 어둠의 세상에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걸을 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아버지.
고난과 환난과 병고에 우리들의 마음이 흔들릴 때 하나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아멘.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주여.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버지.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주여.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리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버지. 주여.
애굽을 너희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사야 사십삼 장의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님.
하나님 아버지, 시간과 때를 장소를 가리지 아니하고 우리들의 마음을 훔치는 사탄의 간교함을 알게 하시고 강하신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를 바로 서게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거룩되고 복된 주님의 날, 섬기는 성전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찬양과 경배를 받으시옵고 한량없이 큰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황무지에 하나님 말씀을 심는 교회가 부흥돼야 되며 성장하기를 기도 올립니다.
아버지, 주여,
물질이 풍부하고 과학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황무지가 되어 메말라가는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을 심는 교회가 있어 방황하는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고 있으니 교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님들에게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물질의 어려움이 없도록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지구촌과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주여,
오염과 아버지 온난화로 또 전쟁의 포화 속으로 지구촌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어둠에 잠기지 않도록 하나님 빛을 발하여 주시고 나라와 나라에서의 평화가 깃들게 하시고 이웃과 이웃의 나라를 서로 나누는 아버지 이 지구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또한 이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 올리니 이 대한민국의 오천 년 역사가 문화를 꽃피우며 예의를 지키는 것을 으뜸으로 알고 자녀들의 교육을 지켰던 이민족이 지금 분단 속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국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일강들 속에 기후와 질병에 신음하는 오지의 나라 아프리카에 나가 새마을 사업 등으로 어려움을 이겨나가게 가르쳐주는 이 선민의 나라, 이 나라를 평화적으로 통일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실천하는 이 나라가 잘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을 비롯하여 정치하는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시옵고 국민의 마음을 하나 되게 단합되는 이 나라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기는 우리 줄병, 이 주열방교를 세우시고 송석배 담임 목사님을 단위에 세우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이 거룩한 제단을 지켜나가게 부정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대언하시는 그 입술을 축복하시고 양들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할 수 있도록 능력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동행하시는 조목사님과 심전도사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열방교회 행정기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장로회 권사회와 남성교와 여전도회, 청년부와 중고등부, 초등부, 유년부가 서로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며 교회 부흥과 성장에 힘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린 생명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교육하며 성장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지혜와 청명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천상의 목소리로 예배마다 찬양을 올려드리는 가브리엘 성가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성전을 위하여 알게 모르게 성전을 돌보는 숨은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